제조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첫 번째 시제품을 만들기 위한 허들이 너무 높다라는 점이,
하나하나 실험해가면서 될지 안 될지도 모르면서 정말 바닥부터 해 올라왔던 게 가장 힘들었던,
누군가의 도움이 있으면은 조금 더 좋은 방향들을 쉽게 찾을 수 있는데 그 부분들이 어려운 것 같아요.
마케팅이나 재무나 회계 같은 부분까지도 저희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인데 네이버가 가지고 있는 글로벌한 사업 경험 충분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같은 십수년의 실제 서비스를 해본 경험을 가지고 있는 회사를 통해서 서비스화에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테크 스타트업들이 모일 수 있는 새로운 장이 생겼다는 점에서 매우 고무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아, 그래서 돈 어떻게 벌 거예요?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네이버에서는 거의 안 물어보셨어요. 그 기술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가, 정말 그 기술이 기술력이 있어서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을 것인가.
D two Startup Factory의 선발 기준은 비즈니스 모델이 아닌 기술력 자체가 경쟁력이 있는 스타트업들입니다. 예를 들면 빅데이터 분석이나 헬스케어, 아이오티, 드론, 로보틱스 같은 경쟁력 있는 핵심 기술을 가진 스타트업들입니다. 외부 혁신을 받아들여서 네이버와 함께 스타트업이 동반 성장하기를 희망합니다.